안녕하세요. YUNIMENTO입니다. 저는 학점은행제 과정을 도와드리는 플래너인데요. 워낙 학점은행제 과정을 생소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아 학점은행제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학점은행제 대표 사이트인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나와 있는 개념을 보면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학습 및 자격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고, 학점이 누적되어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학위 취득을 가능하게 하는 평생교육 제도라고 정의하고 있는데요. 저는 조금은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아, 학점은행제는 국가에서 운영하는 일종의 대학교구나 라고 이해했습니다. 왜냐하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2, 4년제 학위도 취득할 수 있고요. 실제 취득한 학위는 정규대학을 졸업한 것과 동등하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 예를 들어 편입이나 대학원 진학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대졸학력이 있어야 되는데 학점은행제로 취득한 학위를 통해서도 편입이나 대학원으로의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물론 학점은행제가 실제 정규대학처럼 캠퍼스가 존재하거나 학벌적인 메리트가 있는 건 아니지만요. 급하게 학력 조건을 갖춰야 하거나 시간으로든 금전적으로든 당장에 정규대학에 진학할 여력이 안 되신다면 활용하셔도 좋은 국가제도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누구나 번거로운 시험이나 서류 없이 입학이 가능하고요. 실제 대학처럼 난이도가 어렵지 않을 뿐더러 그만큼 학비도 꽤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일부 학과는 100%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고 학사 일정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통학에 대한 부담이 있는 직장인, 편준생 분들이 활용하면 따로 오프라인 출석이 필요치 않기 때문에 더욱 효과적일 거예요. 여기까지 설명드린 부분 조금 이해되셨나요? 추가로 학점은행제 Q&A나 학위 취득 방법 등 구체적인 설명은 다른 영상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저한테 바로 연락 주시면 더더욱 자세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연락해야지 하지 마시고 관심 있으실 때 바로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